나사로가 죽었을 때 이곳,
누가복음 24장 50절에서 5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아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염범석 목사님께서 부활의 찬양 이 제목으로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하고 인사하겠습니다. 부활을 축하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시겠습니까? 부활을 찬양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성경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시는 모습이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내용에 보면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 순간까지 제자들을 축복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큰 기쁨을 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두 가지 질문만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하나의 질문은 왜 베다니일까? 라는 것입니다. 50절 말씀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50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아멘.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여러분, 베다니 마을이라고 하면 우리가 기억하는 인물들이 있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와 그의 여동생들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입니다. 베다니는 그래서 예수님을 잘 섬겼던 그들 삼남매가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왜 베다니로 데려가셨을까요? 나사로가 죽었을 때 이곳에서 마르다와 마리아 자매에게 부활에 대한 메시지를 하셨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로 하여금 부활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기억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나사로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베다니에 가셨던 주님은 마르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어도 산다는 것, 우리는 장차 부활을 할 것을 믿습니다. 마르다 역시 마지막 날에 있을 그 부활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주님 뭐라고 그러시냐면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죽지 않을 것이다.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죽지 않을 것이다. 이것은 이 다음에 장차 있을 부활이 아니라 현세적인 살아있을 동안의 부활을 의미합니다. 즉, 살아있는 오늘 우리에게 부활을 연습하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습니다. 왜냐하면 죽을 때마다 매일매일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죽어야 부활하기 때문입니다. 어제 절망했다가도 오늘 새롭게 소망을 가지고 일어선다면 이것이 현세적인 부활입니다. 어제 죄를 지었다가도 오늘 회개하고 돌아서는 것도 현세적인 부활입니다. 미움이 변해서 용서가 되고 사랑이 되는 것, 바로 내 심령의 부활입니다. 미래의 부활이 아니라 현세 부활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장차 이루어질 부활을 믿을 뿐만 아니라 현실 세상에서 부활의 연습을 끊임없이 하기를 원하셔서 베다니 마을로 데리고 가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 바울 사도의 고백이 바로 여러분과 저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새롭게 부활하는 현세 부활의 연습이 저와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왜 성전일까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53절을 한번 읽어주겠습니까? 53절입니다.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늘 성전에서. 왜 집이 아니고 왜 일터가 아니고 성전일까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유대인들에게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이 성전이시라는 것입니다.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사흘 후에 주님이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바울사도 역시 고린도전서 3장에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향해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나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즉, 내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모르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그렇게 다투고 분열되어 있지 않느냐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면 그곳에는 분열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전은 보이는 건물이 아닙니다. 바로 성도들 자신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곧 하나님의 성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욕탕에 왜 갑니까? 깨끗이 씻으러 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에 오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하나님의 성전인 내 심령을 깨끗이 씻으러 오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보혈의 강이 흘러야 진정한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흐르지 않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내 안에도 보혈의 강이 흘러야 진정한 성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내 안에 흐르지 않으면 성도가 아닙니다. 보혈이 없으면 교회에 오면 올수록 더 더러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 교회는 십자가 보혈의 강이 은혜롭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죄사함의 복음을 선포하는 선교적인 교회로, 그리고 부활의 신앙이 넘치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의 삶 속에도 십자가 보혈의 강이 은혜롭게 흐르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매일 매순간마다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인인 내가 용서를 받고 깨끗한 의인이 되는 것, 이것이 현세적인 부활입니다. 그러므로 죄사함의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부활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마치면서 끝으로 몇 가지 축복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밤 부활을 찬양하려고 땀 흘려 준비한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대원 여러분, 그리고 주님의 부활을 함께 기뻐하며 기념하기 위해서 모인 성전이신 성도 여러분, 나에게 어떤 사건이나 문제가 와도 주님의 십자가를 변함없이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영원한 믿음을 가지고 부활을 찬양하는 참 좋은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비록 앞이 캄캄해서 희망이 보이지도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마지막 순간까지 나를 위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주님 때문에 한 줄기 소망이 새롭게 살아나는 소망의 부활을 찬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도 아버지 하나님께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하셨던 사랑의 주님처럼 어느 누구라도 끝까지 용서하고 사랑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사랑이 오늘 밤 부활 찬양 가운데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어제의 방황과 불신앙이 오늘 믿음으로 바뀌고, 어제의 절망이 오늘 소망으로 바뀌고, 어제의 미움이 오늘 사랑으로 바뀌고, 어제의 실패가 오늘 다시 새로운 도전으로 바뀌는 현세 부활의 연습 과정이 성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마다 매일매일 이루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장차 죽음에 사는 내세 부활의 날, 우리가 기대하는 다시 오실 주님을 큰 기쁨으로 만나 뵈옵는 그날까지 변함없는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부활을 찬양하는 할렐루야 찬양대원들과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어떤 사건이나 문제가 와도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믿음의 찬양이 오늘 부활 찬양 가운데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비록 희망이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다시 살아난 소망이 오늘 밤 부활 찬양 가운데 회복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밤 할렐루야 찬양대 부활 찬양을 통해서 불평불만이 녹아져서 감사로 변하게 도와주옵소서. 불순종이 찬양 가운데 녹아져서 순종으로 변하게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내 안에 있는 미움이 녹아져서 십자가를 지신 주님처럼 끝없이 용서하고 살아가는 심령이 되도록 부활하신 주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